주식농장 주인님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방송할 내용은 내일 이 종목 실버 등급 포착된 종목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일 이 종목 실버 등급 포착된 종목은 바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되겠습니다. 이차전지 관련된 부품주라고 보시면 되겠죠. 주가 최근에 보면 아시겠지만 조금 이제 조정 보이다가 최근에 지금 바닥을 탈출하고 있다 보시면 됐습니다. 어, 뭐라고 설명드리면 좋을까요? 어, 어느 누구 지금, 지금 전반적으로 이제 반도체가 상당히 강한 상태에서 에, 웬만한 종목도 다 올라갔습니다. 웬만한 업종들은 다 올라갔습니다. 아직까지 바닥권에 있는 종, 업종 뭐가 있냐 하면 아직까지 이차전지주는 아직까지 덜 올랐다. 그래서 향후 어, 전반적으로 이제 점점 캐즘도 점점 이게 이제 캐즘이 뭡니까? 일시적인 수요 둔화가 돼 있죠. 저 캐즘 현상이 조금 조금씩 음, 좀 약해지고 있습니다. 현재 유럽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전기차의 캐즘 현상이 점점점 완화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최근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리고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이슈, 자, 팔월 십일일 나왔던 이슈네요. 황화리튬 양산 준비 소식에 상승했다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황화물계 전고체 배터리의 핵심 원료인 황화리튬의 본격적인 양산 체제를 갖추기 위한 추가 설비 투자를 결정했다는 소식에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치면서 강하게 상승했다. 동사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은 개장 전 연간 수백 톤 규모의 생산 능력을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추가 설비 투자 소식을 밝히며 연속식 공법과 자동화 설비를 적용해 대량 생산 체계를 준비한다고 밝혔다. 이번 투자에는 울산공장 부지 내 연산 오백 톤 규모 기반의 설비와 초기 백오십 톤 규모의 생산 설비 구축 비용으로 포함되면서, 포함되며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완공을 목표라고 했다. 동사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은 지난해 황화리튬 데모 플랜트 완공 이후 국내 배터리 업체들과의 샘플 테스트를 진행하며 공급 기반 확대를 모색해왔다. 전고체 배터리 소재는 고객사 인증이 선행돼야 하는 만큼 이번 설비 투자는 시장 대응력을 높이기 위해서 위한 전략적 조치로 해석되고 있다. 자, 전기차 하면 생각나는 게 뭐죠? 전기차 하면 일단 첫 번째 생각나는 게 뭐다? 첫 번째는 조금 화재 위험성입니다. 자, 화재가 일어난 이유를 알, 알아보시면은 전반적으로 에, 정, 에, 배터리 같은 경우 이렇게 돼 있죠? 양극재, 음극재, 중간에 분리막이 있고 그 다음에 전해질이 있습니다. 자, 이 분리막이 어떤 이유로든지 간에 이제 분리막이 파손되거나 아니면 그 틈새를 통해서 만일 이게 이제 전해질이 많이 움직인다 그러면 양극재와 음극재가 다이렉트로 닿게 되면 어떻소? 바로 폭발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전기차가 전복이 되거나 그러면서 화재가 일어나는 경우가 많죠.
자, 그러면은 현재 이 화재가 난 이유는 뭐냐면은 바로 전해액이란 겁니다. 전해액. 전해액이 통해, 전해액이 발생, 전해액이 양극재, 음극재를 다이렉트로 통과하면서 거기서 이제 화재가 발생됩니다. 그러면은 액체가 아닌 고체로 하면 어떻게 했냐? 자, 고체라면 화재 위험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게 바로 전고체 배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상대적으로, 에, 주행거리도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단점은 아직까지도 개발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초기, 음, 에, 배터리 가격이 좀 비쌀 겁니다. 그러다 나중에 양산, 그 양이 많아지면 많을수록 좀 단가는 떨어지겠지만은 초기에 이제 배터리 가격은 비싸다. 음, 그건 좀 단점이겠지만은 전반적으로 화재 위험성과 주행거리 측면에서 상당히, 예, 꿈의 배터리라 불리는 게 바로 전고체 배터리입니다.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가 보시면 자, 고점이 대략적으로 자, 이 팔만 원대 됐습니다. 팔만 원대 최근에 이만 육천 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거의 뭐 삼분의 일 토막 났죠. 삼분의 일 토막 난 상태에서 최근에 이렇게 저점을 계속, 아, 고점을 계속 내리고 있고 저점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삼각 수렴이 형성된 상태에서 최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양음양 패턴을 만들고 있습니다. 양음양 패턴을 만들면서 하락 추세 전환하는 신호가 포착됐다 보시면 되겠고요. 매물대 구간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사만 삼천 원부터 현재 사만 팔천 원구간이 있습니다. 오늘 사만 육천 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매물대만 돌파하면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대량거래 장대 양봉, 장대 음봉, 저항대 위치 말씀드렸습니다. 예, 대략적으로 이제 동사 같은 경우는 고점에서 좀 떨어지면서, 에, 반락했다, 에, 다시 재반등했다, 다시 재반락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 구간에서 보시게 되면 이제 이, 이 장대 음봉이 났던 구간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육만 사천삼백 원 구간이 현재 저항을 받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일 퍼센트 약세 보이면서 현재 사만 육천삼백오십 원에 거래되는 상태인데 현재는 사만 육천이백오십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제가 이제 처음에 봤을 때는 사만 육천삼백오십 원이었는데 이백오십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주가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일 차 저항대는 자, 오만 원이 되겠고요. 그 위에 오만 삼천 원, 오만 구천 원, 육만 팔천 원, 칠만 육천 원이 되겠습니다. 칠만 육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 주 이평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 일 차 지지대 사만 삼천 원, 그 밑에 삼만 구천 원, 삼만 칠천 원, 삼만 사천 원, 삼만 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자, 삼각 수렴에서 위로 방향 잡으면 위로 큰 변동성에 위로 큰, 에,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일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 보면 현재 어떻습니까? 이렇게 지금 저점을 계속 끌어올렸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서, 자, 여기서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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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어떻죠? 저점을 계속 끌어올리고 있죠. 자, 고점은 어떻습니까? 고점을 여기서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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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현재 지금 저점과 고점을 모두 올리는 우상향 채널을 그렸습니다. 자, 저점도 계속 지지대를 계속 올리면서 고점도 계속 끌어올리면서 현재 우상향 채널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눌림목, 현재 구간 정도 눌림목에 위치한 상태라 보시면 됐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좀 지저분하긴 한데 최근에 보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자 보시면 아시겠죠? 자, 여기서 에, 장대 양봉이 나오고 눌림목, 장대 양봉이 나오고 눌림목, 장대 양봉이 나오고 최근에 나오고 눌림목에 위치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대략 장대 양봉의 눌림목 구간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고요. 매물대 구간은 대략적으로 현재 삼만 구천 원에서 현재 사만 삼천 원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매물대는 돌파했습니다. 주봉은 아직 매물대 돌파하지 못했는데 주봉도 조만간 돌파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먼저 일봉이 움직이고 나중에 주봉이 따라가잖아요. 그래서 일봉이 매물대 돌파했기 때문에 주봉도 조만간 돌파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위치란 점 참고하시고요. 대량거래 장대 양봉 지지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요 위치에 됐습니다. 강한 상승이 나왔던 구간인데 대략적으로 사만 천육백 원 구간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자, 동사 저항대와 지지대 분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가 어쩌면 쓰자 상승한다면 이렇게 조금 많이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최근에 조금 조정이 나오는 상태가 됐습니다. 현재 바닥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바닥 확인하면서 다중바닥 확인 완료한 상태에서 삼십 분 봉은 현재 육십 분 이평선 위치는 대략적으로 사만 육천팔백오십 원 구간이 되겠고요. 매물대 구간은 대략적으로 사만 구천백 원부터 현재 사만 구천팔백 원 구간에 현재 매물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만 돌파하면 강한 상승 나올 수 있는 위치입니다. 현재 장대 양봉의 대량으로 터졌던 구간 사만 오천육백오십 원 구간의 지지를 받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외국인 한 달 동안 십사만 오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외국인은 계속 팔고 있습니다. 기관 한 달 동안 삼만 오천 주 샀는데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런 식으로 트레이딩하고 있죠. 예, 현재 금투 같은 경우는 조금씩 팔고 있고요. 보험은 트레이딩, 투신도 트레이딩, 연기금도 트레이딩, 사모펀드도 트레이딩하고 있네요. 전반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자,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가 현재 예, 보험까지 트레이딩 관점에서 순매수 전환된 여부를 체크하시고 가장 핵심은 뭐냐, 금투가 조금 파는 게 요게 좀 진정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동사는 기관 현대라고 했습니다. 어찌 보면은 기관이 현재 저점, 마지막 저점을 확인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신용비율은 삼 점 팔 퍼센트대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정도다. 영어로 말하면 not bad, 우리나라 말로 바꾸게 되면 나쁘지 않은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점 육공 퍼센트, 삼 점 육공 퍼센트부터 삼 점 구구 퍼센트까지는 나쁘지 않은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시가총액은 일조 삼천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에, 대략적으로 사조 원이 넘기 때문에 코스피 백이가 코스피 백위권 밖에 있기 때문에 중소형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최대 지분이 현재 삼십오 퍼센트의 이수에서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책임 경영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 같은 경우는 매출액이 이십삼 년도에 천백억 원대에서 이십사 년도에 삼천삼백억 원대까지 크게 증가했고요. 영업이익도 육십억 원대 적자에서 백사십억 원대 작년에 흑자 전환됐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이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이십사 년 이 분기 영업이익 칠십억 원대, 삼 분기 삼십억 원대, 사 분기 소폭 흑자였고요. 올해 일 분기 육십억 원대 흑자, 이 분기 때는 사십억 원대 적자 전환됐지만은 전반적으로 하반기로 갈수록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현재 쉽게 말하면 에스케이온 같은 경우 현재 적자폭 상당히 많이 축소시켰다. 이차전지주들이 최근에 실적이 상당히 예전보다 많이 회복이 되고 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에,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백사십 퍼센트, 유보율은 삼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고요. 영업이익률은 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보다 조금 약하네요. 동사의 이피에스는 삼백오십오 원, 비피에스는 사천이백 원대입니다. 삼백육십 원 보시면 삼백육십 원, 십 배면 삼천육백 원, 백 배면 삼만 육천 원. 현재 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은 관련된 모멘텀 한 번씩 나오게 되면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중소형주라는 참고하시고 이차전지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에, 현재 전반적으로 이제 이 유럽 시장 같은 경우는 전기차가 에, 캐즘이 이제 거의 많이 해소됐다 보시면 됩니다. 유럽에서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아시아권과 북미권으로 움직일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현재 매출 구성은 정밀 화학 제품으로 되는데 시장에서는 에, 관련돼 가지고 이제 이차전지 부품주, 황화리튬 관련된 모멘텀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최근에 마지막 작년 이십사 년도 비더블유 행사를 천주했네요. <laughs> 거의 안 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주, 천오십구 주. 예, 이거를 뭐 매물려 보기는 조금 약하죠. 거의 뭐 작년에 비더블유 천오십구 주 있긴 하지만은 이 정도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 일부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 대상 회사는 없네요. 종합진단 내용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수스페셜티케미칼 기술적 분석입니다. 한 달 내외로 투자하는 관점이 일본 같은 경우는 현재 우상향 채널을 그리고 있습니다. 저점과 고점을 모두 위로 끌어올리고 있는 상태에서 대량거래 장대 양봉 후에 현재 눌림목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볼 방향이고 우상향 채널에 현재 지지대에 위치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매물대도 지지가 확인이 완료된 상태이고요. 매물대는 삼만 구천 원에서 사만 삼천 원대인데 현재 사만 육천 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튼튼한 매물대를 지지 확인했습니다. 대량거래 장대 양봉 지지대 위치는 현재 사만 천육백 원 구간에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예, 삼 개월 내로 투자하는 관점이 주봉 같은 경우는 현재 삼각수렴 구간에서 위로 방향 잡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태에서 양음양 패턴을 만들면서 하락에서 상승 추세 전환하는 신호가 포착됐습니다. 매물대 구간은 사만 삼천 원, 사만 팔천 원대 구간인데 일봉에서 먼저 매물대를 돌파하고 지지받았기 때문에 주봉도 조만간 매물대 돌파 후에 지지받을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대량거래 장대 음봉 저항대 위치는 육만 사천삼백 원 구간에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일주일 단위로 매매하는 관점이 수익 매매 관점이 삼십 분봉 같은 게 현재 다중바닥을 확인 완료한 상태에서 삼십 분봉이 육십 분 이평선 위치는 사만 육천팔백오십 원, 매물대 구간은 사만 구천백 원에서 사만 구천팔백 원 구간에 있습니다. 대량거래 장대 양봉 지지대 위치는 현재 사만 오천육백오십 원 구간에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이수스페셜티케미칼 현재 사만 육천삼백오십 원 되는데 사만 육천이백오십 원까지 막 떨어지더라고요. 저점에서 충분히 잡아보는 위치이고요. 수급적으로 기관 현대라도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사만 사천 원대이고요. 기본적 분석상 재무건전성 지표인 부채비율 대 유보율은 현재 이 점 이백 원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수준이 되겠고, 에, 재무상태도 역시 일반적인 상태가 되겠습니다. 모멘텀은 황화리튬 양산 관련돼 가지고 추가 설비 투자를 결정했다. 캐파 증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기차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서 시장 대응을 위한 선제적 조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사십팔 점 팔이기 때문에 과열간 칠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칠십이 점 칠이기 때문에 과열간 팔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습니다. 상승 추세는 충분히 열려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목표가는 오만 구천 원과 육만 팔천 원이 되겠고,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삼만 구천 원과 사만 삼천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내일 이 종목 실버 등급 포착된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